오늘도 깜깜할 때 시작하는 하루. 비니쿤카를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laughs> 페루, 아, 페루래. <laughs> 페루 근교 여행인데요. 자그마치 열다섯 시간이나 걸리는, 어, 투어예요. 이 투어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새벽 지금 네 시 오십 분이거든요. 어, 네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네 시 오십 분에서 다섯 시 사이에 픽업 차량이 올 거고요. 자, 아름다운 무지개산을 보러 비니쿤카에 갈 예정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알차게 많은 곳 누비며 여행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많이 웃는 날 되시길 바랍니다. 앞자리. 패키지에 아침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섯 시예요. 근데 <laughs> 뷔페 왔어요. 뭐 다양한 거 있는 건 아니고 저는 과일이랑 계란이랑 오믈렛 위주로 먹겠습니다. 아주 정신없이 또 오늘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타라, 내려라, 먹어라, 걸어라, 봐라, 사진 찍어라, 다시 먹어라. 알파카인가 봐요. 저 멀리 설산도 보이고요. 무지개산이 슬슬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비니쿤카. 그리고 화장실을 자그마치 투, 이솔, 이솔을 내고 다녀왔어요. 휴지 한 여섯 칸 주고요. 어, 엄청 위험한 협곡을 넘은 기분입니다. 맨 앞에 타서 전망은 좋았는데 햇볕이 너무 강했습니다. 좋아요. 만족스러워요. <laughs> 졸다 깨다 졸다 깨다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입장료를 내는 것 같습니다. 벌써 멋지죠? 이따간 더 멋질 예정입니다. 날씨도 지금 괜찮아요. 구름이 있지만 맑은 하늘과 같이 있어요. 그래서 사진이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어우, 돈 낼 때까지 딱 막아, 막아 서세요. <laughs> 돈을 내야 저 콘을 치워주십니다.
As you walking, walking up to the top, on the sides there are nice platforms where you can get nice angles for the photos. Okay? Look the best, the best angles. In the top, together, spend time together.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게 필요한가 봅니다. 코카잎인데요. 코카잎을 어떻게 먹는지 몰랐거든요. 우선 씹다가 오른쪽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좀 십 분 안에 밖으로 뱉으래요. 원래는 안 먹으려고 했는데 조금 걱정이 돼서 받아서 지금 씹고 있습니다. <laughs> 약간 녹차처럼 씁쓸한 맛도 약간 있고 그래요. 오천육백 미터가량의 해발을, 그러니 제가 산소가 부족하겠죠? 그래서 한번, 한번 오늘은 씹어보았습니다. 좀 이따 뱉을게요. 네. 얼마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이런 풍경을 어, 입에서 자꾸 코카잎 찌꺼기가 나오고 있네요. 음, 의미 있습니다. 걸어서 올라가는 거. 어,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가보겠습니다. 풍경 보세요. 그새를 못 참고 또 고프로를 켰습니다. 저기 무지개산이 보여요. 진짜 무지개처럼. 와. 알파카입니다.
인기 관광지. 사람이 엄청나죠? 당연하죠. 제가 올 정도면 전 세계에서 다 와야죠. <laughs> 지금 병적인 것 같진 않은데 숨이 많이 차요. 많이 가빠요. 코카잎을 그래서 한 번 더 씹었습니다. 지금 그래도 선발대, 선발대 측에 속해서 사람들을 좀 기다리려고요. 갈림길이 나와서요. 돌아갈 것이냐, 경사 높게, 아니 경사가 세게 짧게 갈 것이냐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저 어때요? 진짜 무지개 같나요? 이곳은 Seven Colores, Colores 비니쿤카입니다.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Para el Valle Rojo, ¿por dónde voy?
너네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저 어, five 솔 달라는 거 three 솔에 <laughs> 해결했어요. 와, 이것이 바로 비니쿤카입니다. 와, 사람, 사람이 안 나오게 이 풍경 사실 저, 저에게 있어서 어, 너무 생경한 풍경이에요. 돌과 물과 붉은 송이같이 생긴 이 무지개 산이요. 아, 숨이 너무 차서 어, 부모님께도 보여드렸으면 하는 아름다운 풍경이에요. 어, 저희 아버지는 산을 좋아하셨어요. 저를 꼭 데리고 다녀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까지 입시반 전까지는 주말에 아버지를 따라서 산도 많이 다녔거든요. 이 풍경을 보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같이 봤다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이 영상, 그리고 이 풍경, 이 장관의 페루의 산맥을 꼭 보여드려야겠어요. 정말 아름답고 정말 멋져요.
저 급하게 내려갑니다. 어, 많이 어지러워서 균형을 잘 못 잡았어요. 내려갈게요. 아름다운 비니쿤카에서 정말 태어나서 처음 보는 이런 비니쿤카에서 쓰러지면 안 되죠. 그쵸? 왜 그러지? 진짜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체감 온도가 갑자기 한 육 도 떨어진 것 같아요. 어이구 추워라. 손이 시려워서 전 장갑을 꺼내겠습니다. 제 장갑과 토시는 세트입니다. 저, 왜 손 시려.
Grupo José.
<laughs> Gracias.
Muchas gracias.
기념 스탬프인 것 같습니다. 패스포트, 와, 여기다 이런 것도 있구나. 지금 사진 찍으려고 줄이 엄청 길어요. 저는 그냥 위에서 찍었습니다. 아, 내려가면서 저 보여드릴게요. 하산은 지름길로 가야겠죠? 하산도 지름길로 가겠습니다. 출발! 이렇게 아름다운 걸 보기 위해서는 <laughs> 약간의, 약간의 어지럼증과 두통은 감수해야 하나 봅니다. 아, 이보다 더 높은 곳들을 오르는 산악인 분들은 진짜 대단하시다. 와, 그러니까 타고나는 것들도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어, 숨이 안 찬다는 것도 진짜 타고나야. 아, 전 타고나진 못했지만 그래도 잘 참고 멋진 곳에 다녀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쉬워요. 내려가기 싫다. 영상으로 담아놓고 오랫동안 되새겨 볼 것 같습니다. 말은 힘겹게 사람을 짊어지고 정상을 향했고요. 지금 저기에 있는 건 풀이거든요. 사람이 이고지고 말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 갑니다.
저는 쿠스코에서 동남쪽으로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그리고 믿겨지시지 않겠지만 발견된 지 십 년이 안 된 곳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원래 눈이 덮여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온난화 등의 이유로 눈이 녹은 거죠. 그러면서 거기에 이 무지개산이 드러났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형형색색의 이름으로 우리는 무지개라는 뜻으로 어, 무지개산 비니쿤카라고 부른대요. 음. 그러니까 그 옷을 입고 있었죠. 눈옷을. 지금 저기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예, 미니밴들이 엄청 많이 와 있어요. 급부상했으니까 또 사람들이 많이 찾아야죠. <laughs> 저도 한몫했습니다. 탐방로 딱 지정해버리고 처음부터 관리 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이크 길과 사람이 다니는 길 이렇게 구분은 되어 있어요. 바이크는 진짜 훼손이 많이 되잖아요. 말과 사람은 트레킹은 왼쪽으로, 이 바이크는 오른쪽으로 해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재미난 저 하트, 바이크 지나가고, 응, 남자들도 하트 앞에선 사진을 찍는구나. 저건 굉장히 인위적이죠. 하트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완벽한 하트입니다. 알파카 완전 가까이 있습니다. 어, 베이비 알파카다. 와, 보이시죠? 아, 얘 <laughs> 너무 귀엽다. 맛있게 먹어. 나도 배고픈데 부럽다. 길거리에 먹을 게 널려 있어서. 갑자기 비가 와요.
장 봐서 가는 길입니다. 아, 한국에서부터 가져온 봉지. 아, 진짜 아까부터 계속 숨이 차서 큰일 났습니다. 저는 방금 삼십오 솔을 썼는데요. 만 사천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보다 조금 적게. 그런데 한 시간 전에 제가 알파카 문양이 아주 예쁘게 들어간, 자기들 말로는 알파카 니트라고 하겠지만 절대 그 값에 팔 리가 없는, 예, 그게 삼십오 솔이었거든요. 예쁘장한 니트 하나 사 입었는데 지금 방금 장 본 거랑 똑같아요. 숙소 주인장님이 배려해 주셔서 내일 여섯 시, 저녁 여섯 시에 체크아웃 하는 걸로 해주셨어요. 이렇게 늦어도 늦어도 늦은 체크아웃은 없죠. 꼬마 사장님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탕진잼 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히.